안녕하세요, 한상돈입니다. 아이고. 아, 드디어 첫능이 봤어요. 아이고, 이렇게 새까맣게 지금 발생되고 있어요. 아, 금년에는 엄청 늦네요. 지금 새벽 여섯 시부터 출발해서 지금 열 시니까 한 네 시간 만에 보는 거예요. 아이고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송이. 아유, 채취하기에는 너무 어리고. <laughs> 아이고, 능이가 여기는 이제, 이제 발생되네요. 예전 같으면 한 구월 한 이십 일경이면은 보이기 시작했는데, 어, 금년에는 꽤 늦네요. 한 이십 일 정도. 그래도 하도 여름에 더워서 발생이 안 될 거라고 생각했는데, 어, 그래도 발생이 됐네요. 아, 등이 좀 나올랑가 모르겠네. 아이고, 여기, 이건 단풍치예요, 단풍치. 단풍 이빨이처럼 생겼다 그래서 단풍치라고 하는데, 아이고, 그래도 등이 보여줘서 너무 고맙네요. 아, 등이 한번 보기가 쉽지가 않은데, 등이 좀 더 큰 거 보이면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, 그래도 오늘 등이 봐도 다행이네요.